야, 니네 F 범위 알면 되지? 어? 지금 에프엑스에 대한 이 차식이 주어졌으니까 결국엔 니네는 지금 생각을 해봐. 에프엑스 내가 t로 하고 치환을 해볼게. 어? 그럼 우리 함수는 t에 대한 이 차 함수인데 니네한테 필요한 거는 여기서 우리가 치환을 한 t라는 애의 범위가 필요한 거 아니야. 그치? 그럼 t라는 애의 범위는 결국에는 에프엑스의 함수값이니까. 그쵸? 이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면 끝나죠. 근데 x의 절대값이 붙은 거 그래프 그리는 거 우리 아직 안 했냐? 가르쳐 주지 않았어? 대칭성 다섯 개? 그쵸? x에만 절대값이 붙으면 어떻게 그리라 그랬어? 어떻게 그려? 어? 그거는 전체 붙은 거고 임마. 그러니까 문제가 안 풀리지. 여러분들 이렇게 F에 x에만 절대값이 붙었을 때는 그 다섯 개 빨리 정리하세요. 우리 좀 이따 복습도 할 거야. x가 영 이상인 부분을 선택을 하셔서 x는 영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라고. 야, 그리고 인간적으로 이거 대수 때 내가 가르쳐준 거 며칠 되지도 않았잖아. 대수 로그 그래프 그리면서 이거 똑같이 설명해줬지. 아셔야 된다고. 응? 이차함수 그래프 그려봐. 원래 이차함수 그래프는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요런 그래프야. 그치? 자, 근데 여기서 어디만 선택하라고? y절편 마이너스 일일 때 이쪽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얘를 갖다가 x축에, 아니 y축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키라고. 어? 그럼 이 초록색 그래프가 지금 이 그래프란 말이야. 근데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지금 마이너스 일인 게 니네 눈앞에 뻔히 보이잖아. 에프엑스의 함수값 우리가 t라고 치환했을 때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단 말이야. 어? 결국에는 이 그래프가 안 그려지니 에프엑스의 치역이 안 구해져서 문제가 산으로 가는 거야. 다섯 개 무조건 알아야 돼. 어? 자, 그럼 여기서 무슨 범위가 생기냐 하면 t에 대한 제한 범위가 생긴다고, 이렇게. 응? 저 t에 대한 이차 함수는 대칭축이 지금 마이너스 이인데 이 마이너스 이가 포함이 안 되잖아요, 지금. 우리의 제한 범위는 마이너스 일 이상이니까 이 t가 마이너스 일일 때가 우리 저 문제 답의 최소값이 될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 꽂아주시면 일마 사프 일이니까 이 최소값이야. 되시겠죠? 절대값 그래프는 진짜 중요해. 방부등식 푸실 때 아셔야 됩니다. 진짜 내가 백 번 얘기해. 알아야 돼. 어? 이거는 협박하는 거야. 절대값 그래프 못 풀면은 얘들아 방정식 못 합니다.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돼. 응? 자, 육백이십육.